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리니지2M 마검 퀘스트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승 퀘스트 중에 브렘논의 마검이라는 퀘스트가 있어요. 이거 받고 나서 하고 싶은데 도대체 어디에서 하는지 모르는 분들이 꽤나 많으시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자동 이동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디서 해야 되지? 그러다가 이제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퀘스트 자체는 상당히 간단합니다. 그 이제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맵 있잖아요. 그 맵을 이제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전체 맵이 나오게 돼요. 근데 그 전체 맵에서 일정 시간마다 이제 저렇게 이제 불기둥이 올라오는 곳이 있습니다. 밑에는 이제 마법진이 되어 있고 이제 이렇게 불기둥이 올라오는 게 있는데 저곳에서 이제 퀘스트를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하던 당시에는 투렉 오크 야영지에서 열리게 되었고, 간단하게 이제 저곳으로 가는 방법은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제 텔레포트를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편의 시스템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장점을 뭐 하나라도 기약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편의 시스템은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튼간에 이제 그 텔레포트를 해서 이제 이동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뭐 빨간 불기둥이 나와 있고 거기에서 이제 몬스터가 계속 리젠이 되면서 보스 몬스터가 있어요. 그 보스 몬스터를 같이 때려잡으시면 됩니다. 뭐 전혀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그 맵에서 이제 이거는 뭐 랜덤인 것 같아요. 이제 시간은 정확하긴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불기둥이 올라온다 그러면은 그거를 확인하셔갖고 그곳으로 이동을 하신 다음에 보스를 열심히 때려 잡으시게 되면은 퀘스트를 완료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아직 마검 퀘스트 못 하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진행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이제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